저희 아들의 외국지기를 이해해 주세요, 아빠.
우와, 잘하네.
해봐봐. 하고 싶은 대로 해봐봐. 마음대로 즐겨.
이게 저희 퇴근길이에요. 여기가 뒤로 보이는 게 국수역. 그래서 저는 청량리에서 국수역까지 경의중앙선으로 지하철을 타고 오고, 그 다음에 보통 와이프가 저번 때 영상에 보신 것처럼 와이프가 저랑 애기랑 픽업 올 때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보이나? 아래를 운동화로 갈아 신고 집에까지 걸어갈 때도 있어요. 집에 지난주 금요일에 또 병원을 갔다 왔어요. 그러니까 2주 연속으로 갔거든요. 지지난주 금요일에 가서 뼈전이 검사라고 하고 하는 검사도 하고 여러 가지 검사를 하고, 지난주 금요일 날은 가서 졸라덱스 인젝션을 맞았고, 그 전에 의사 선생님 만나서 검사 결과를 들었는데 다행히 많이 호전됐다고 좋은 쪽으로 말씀해 주셔서 저희가 너무 감사했습니다. 간에 전이되고 림프절에 전이되고 그런 것이 물론 나빠서 사기이긴 하지만 간에 있는 암세포가 많이 흐려졌고, 그리고 지금 다음 검사 때 MRI를 하시자고 하는데, 그래서 MRI 전까지는 정확하게 센티미터가 얼마나 줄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유방암도 사이즈가 많이 줄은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셔서 지난주 금요일날 저희가 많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와이프가 그리고 저희 가족이 얼마나 감사하고 한국에 와서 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감정을 느끼게 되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연말이 다 되기까지 항상 건강하고 최선을 다하는 저희 가족이 되겠습니다. 댓글 너무너무 감사드렸고요. 저렇게 <laughs> 많은 댓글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많은 얘기들도 해주시고 공감을 해주시고 그래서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경과 가지고 여러분에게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우와.
Your beautiful smile, your beautiful life are waiting for you to shine bright.
아빠 밀어볼게.
It's never too early or late to start to rise up and shine.
우와. 어때? 됐어? 우와, 잘한다.
Your beautiful smile, your beautiful life are waiting for you to shine bright. It's never too early or late to start to rise up and shine.
아, 저 유리창 한번 가볼까요?
Every cloud has a silver lining.
유리창? 있잖아요?
Wait for the sunshine.
아, 치워놓고 진짜.
Every rainbow comes after it's been raining.
<laughs> 눈이 올지 전혀 몰랐네요.
Jumping the puddles and laugh.
<laughs>
Go ahead and leave your head high.
그러니까요.
Nothing can keep you down. Go ahead and leave your head high. Give it just one more try. Your beautiful smile, your beautiful life.